지금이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시기입니다. 무안 뻘낙지고요. 내일이 주말이니까 무안 뻘낙지를 시켜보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3미 특대 먹갈치가 나와가지고 3미 특대 먹갈치 경매 받았고요. 4미 특대, 10미 특대, 중대 먹갈치, 10미 파갈치 다 경매 중에 있습니다. 지금 경매 중에 좀 이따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 풀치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반상자 4만원, 한 상자 7만원입니다. 세티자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만큼 풀치 사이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오늘 그리고 병어도 계속적으로 경매를 받았고요. 30미 병어는 10마리 85,000원, 30마리 23만원입니다. 오늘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오늘 판장에 중하새우가 많이 나와가지고 반상자 55,000원, 한 상자 10만원입니다. 지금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시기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중하새우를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윤자망 배가 들어온 상태입니다. 오늘 저희 같은 경우에 어제와 마찬가지로 100미 파조기, 120미 파조기, 100미 정품, 120미 정품, 160미 정품 경매 받을 예정입니다. 조금 있다가 상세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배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더 많이 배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9,700상자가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바라조기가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어제보다 가격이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한 상자에 13만원이고요. 바라조기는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리갈치가 점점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3피 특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제 마리갈치가 나오기 시작하고 날씨가 춥다 보니까 두툼하게 갈치 조림이나 갈치 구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용으로도 강추합니다. 그만큼 선물하신 분들이 지금도 계속 많이 찾고 계시잖아요. 특대 먹갈치는 진짜 선물하기 딱 좋은 먹갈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 보시면 이제 풀치 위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풀치 사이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고요. 세티 사이즈 정도 이렇게 세 개로 묶어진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리갈치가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다는 게 다른 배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갈치 양이 점점 더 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풀치 위주로 많이 느는 게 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풀치 젓갈 담는 이유가 가장 시원하고 추울 때 많이 담잖아요. 그래서 젓갈 담으셔서 좋고요. 오늘도 중하새우를 경매 받았습니다. 반상자 55,000원, 한 상자 10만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으니까 중하새우를 하나하나 까가지고 먹으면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 중하새우를 까가지고 애들 반반찬으로 넣으셔도 좋습니다. 특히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 새우의 그런 촉감 같은 게 너무 맛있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에 속합니다. 그만큼 오늘도 중하새우, 3미 특대 먹갈치, 신미 특대 먹갈치, 신미 특대 파갈치, 그 다음에 중대 먹갈치, 한띠 먹갈치 다 이제 경매 중에 있으니까요. 자세한 거는 영상을 좀 이따가 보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베이에서도 이제 특대 먹갈치가 나온 걸 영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 갈치들 사이즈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입구에서의 영상입니다. 입구 앞에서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풀치의 모습도 있고 바라조기의 모습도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지만 바라조기는 선도가 정말 좋습니다. 단 사이즈가 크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고객님이 도대체 유자망 바라 파조기하고 안강망 바라조기하고 어떤 게 좋냐 물어보신 분들이 계세요. 저의 생각은 안강망 바라조기가 더 좋습니다. 왜냐? 유자망 바라 파조기는 선도가 좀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적으로 안강망 바라조기를 경매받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받으신 분들 되게 좋아하는데요. 단 큰 사이즈를 좋아하신 분들은 비추입니다. 그만큼 큰 사이즈 좋아하신 분들은 유자망 조기배를 추천드리고요. 단 신선도나 맛을 좋아하신다면 안강망 바라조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맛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오늘 이렇게 보시면 큰 배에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큰 배에서도 마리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3미 특대 먹갈치 18만 5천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날씨가 굉장히 너무너무 춥습니다. 춥기 때문에 좀 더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